안녕하세요, 스윙어입니다. 저에 대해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실 테니 그냥 빠르고 간단하게 할 말만 진행하겠습니다. 혹시 제가 듣보잡이라 뭐 하는 놈인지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눌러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제 사칭범들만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들어보시고 그럴듯하다 싶으시면 제발이지 구독하시고 첫 영상부터 차례대로 공부라는 걸 좀 하고 이 바닥에 덤비시는 걸 권합니다. 여긴 전쟁터보다 더 잔인한 곳이니까요. 일단 지난 몇 달 동안 올렸던 이 사실여고 시리즈는 이제 중단하고 바로 저번부터는 이 어떤 시리즈로 바뀌었습니다. 종목을 뿌릴 거면 유료 멤버들에게나 뿌리지 왜 지나가는 개나 소나 다보구로 뿌리냐는 유료 멤버들의 불만을 적극 수용했습죠. 그런데 스스로 복습도 되고 서로 지식 공유도 되고로 댓글로 의견들 좀 남기라고 했는데 기대보다 댓글 수가 참 거시기 하죠. 약간 실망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뭐 댓글 내용들이 참 건전하면서도 알찬 내용들이어서 또 흐뭇하기도 합니다. 뭐 댓글 참여야 아직 어색해서 그러려니 생각하니까 앞으로는 열심히 공부하신 유료 멤버들의 많은 댓글 참여 응원하고요. 오늘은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하면서도 특히 제 채널에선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차전지 섹터들 중에서도 이 포스코 디엑스라는 놈을 한번 봅시다. 작년 여름에 오천 원짜리였던 놈이 고작 십 개월 만에 네 배 가까이 찍고는 사십 퍼센트 폭락. 그로부터 두 달 남짓 만에 다시 폭등해서 아홉 배 가까이 찍고는 고작 삼 일 만에 또 사십 퍼센트 폭락. 그러고는 어제 다시금 전고점을 갱신하려고 찔딱찔딱거리고 있습니다. 네 배, 사십 퍼센트 폭락. 아홉 배, 또 사십 퍼센트 폭락. 전고점을 갱신하려나요? 자, 여러분이라면 지금 이거 사시겠습니까? 안 사시겠습니까? 혹시나 이미 들고 계신 분이라면 파시겠습니까? 더 들고 가보시겠습니까? 판다면 왜 파는지, 오히려 산다면 왜 사는지, 만약 살 거면 어떤 조건일 때 얼마에 사실 건지, 그렇게 앞으로 얼마까지 노려보실 건지, 그 이유는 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특히나 열심히 공부하고 계신 유료 멤버분들의 천재적인 분석 능력을 뽐내보시길. 저번처럼 제 의견은 며칠 후에 고정 댓글로 올리겠습니다. 뭐 물론 아님 말고식으로 아무렇게나 막 짓거리는 말이니까 너무 제 말을 맹신하지는 마시고요.
어쨌거나 이 바닥은 돈으로 사람 죽이는 전쟁터니까 제 말이든 누구의 말이든 일단 의심하면서 검증하는 습관을 가지세요. 제가 흔해 빠진 그 종목팔이들에 불과한지 아니면 신도 모른다는 주가를 신통방통하게도 잘 맞추는 그런 이상한 놈인지도 두고 보시면서 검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려면 일단 구독은 해둬야 되겠죠? 그래야 틀리면 와서 욕도 하시고 맞추면 칭찬도 하실 거 아니겠습니까? 만약에 구독하실 거면 반드시 여기 일 번 첫 영상부터 차례대로 보시면 분명히 배워가실 게 많을 걸로 확신합니다. 차례대로 숫자가 다 붙어 있어서 제가 중간에 맞추든 틀리든 지우지도 못해요. 뭐 공부하기 싫으심 말고요. 계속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도박질 하듯 주식 하시던지요. 그럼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대하겠습니다. 빠잉!